자, 지금 시간이 2024년 2월 19일 월요일 오후 4시 33분입니다. 코스피 200 지수 360.88, 1.51% 상승했습니다. 이제 하단선은 벗어났어요. 예, 하단선은 벗어났습니다. 356 벗어났으니까 이제 분기봉에서 매수해야 될 이유는 사라진 거고, 반대로 월봉은 여기 지금 354.62가 지금 볼린저 밴드 23선인데 그 위를 지금 완전히 벗어났죠. 이제 전고점을 넘느냐 마느냐. 전고점을 안 넘으면 매도를 해도 되는데 이거 전고점을 지킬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361.53인데 360.88에 끝났으니까 뭐 한 0.7? 네, 0.7 정도만 더 오르면 고가가 돌파돼요. 그래서 이거를 막는 건 쉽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매도에 대해서는 아직은 공격적으로 판단하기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주봉은 상단선 위로 올라갔고요. 뭐 하단선 쓰지도 않고 막 그냥 무작정 끌어올리고 있어요. 예. 일봉도 보면 뭐 시초가에서 뭐 조정이고 뭐고 없어요. 예, 그냥 돈으로 쳐발라가지고 끌어올렸어요. 네, 일봉은 뭐 공중에 떠 있습니다. 뭐 위아래 다 자유로워요. 자, 선물. 예, 선물도 다 똑같죠 뭐. 선물도 다 똑같다. 월봉. 예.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게, 예, 지난달 고가가 365.40이에요. 근데 지금 basis가 0.22야. 예? basis가 0.22라는 거는 선물이랑 현물이랑 차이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난달, 그러니까 1월 달만 해도 basis가 한 4% 정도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난달 고가를 넘으면 선물은 365.40까지 가야 돼요. 그럼 거의 5% 가까이 올라야 된다고. 그래서 네. 그래서 만약에 지난달 고가를 넘으면 저는 365.40? 예, 여기도 넘어야 된다고 봐요. 근데 이게 지금 선물이 넘을 때까지 현물은 더 올라가야 되잖아요. 선물이 넘을 때까지. 응? 선물이 넘을 때까지 365.40을 넘을 때까지 현물은 따라가야 되니까 overshooting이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달 고가를 넘는다고 해서 상승이 멈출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오히려 더 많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고요.
예, 지금 고가 넘었죠? 예, 고가 넘었어요. 월봉은 사실 매도해도 되죠. 예? 월봉은 매도해도 되는데 문제는 월봉이 지난달 고가를 넘어버리면 이제 매도 치려면 고가를 낮추는 봉이 필요하잖아요. 예? 고가를 낮추는 봉이 필요하다고. 그럼 월봉이 고가를 넘으면 주봉도 이미 고가를 넘었기 때문에 일봉이 고가를 낮추지 않는 이상은 매도 전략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감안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무조건 매도 치면 되는 게 아니라 고점을 낮추는 봉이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미국 증시 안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대로 끝났기 때문에 내일 뭐 시가를 특별하게 좌지우지할 수 있는 요소는 저는 없다고 봐요. 예, 그래서 뭐 여기서 더 올린다고 해도 제가 딱히 뭔가를 주장할 내용은 없습니다. 자, 개인 1조에 1조, 1조 69억 매도, 외국인이 6,093억 매수, 기관이 4,434억 매수했습니다. 선물은 8,860억을 매수했어요. 그러니까 자금은 다 상방으로 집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자금이 상방으로 다 집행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대고 뭐 하락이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돈이 움직이진 않고 있어서. 자, 5조 1천억이에요. 5조 1천억. 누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5조 4천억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5조 1천억이잖아요. 예, 여기 1월 18일에 5조 4,660억이잖아요. 근데 지금 5조 1천억이면 10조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예? 지금 매수가, 아니 매도가, 현물 매도가 10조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10조가 들어와 있는데 뭐 여기다 대고 제가 하방 노래를 아무리 불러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금의 흐름은 하방에 불리하다는 거예요. 지금의 자금의 흐름은 하방에 불리하기 때문에 하방은 계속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수밖에 없어요. 예, 지금 위치 자체는 사실 매도자에게 유리한 위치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지금 위치가 매도자에게 저는 유리한 위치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돈의 흐름은 전혀 매도자에게 유리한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예, 눈치 보셔야 돼요. 현물 구조에 대해서는 계속 설명을 드렸고, 분기봉 시작할 때도, 예, 올해 시작할 때도 내려가려면 개인이 현물을 매수해야 내려갈 수 있다. 그죠? 현물을 매수해야 내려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개인이 현물을 매도하면 내려가기 어렵다는 얘기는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도 개인이 현물 매도를 하고 있으니까, 예, 지금 상태에서 하방 이야기를 꺼내는 거는 쉽지 않다라는 거, 예, 참고하시고요.
분기봉 상단선에서 다 벗어났고, 주봉도 월봉도 이제 저가를 깰까 말까 이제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월봉이 저가를 깨면 나빠지나? 아, 지난 봉에서 저가를 깼구나. 자, 예, 저가 깨졌죠? 예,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매수 전략을 가져가려면 결국에는 일봉이 저점을 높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봉이 저점을 높이는 날, 그날 노려보셔야 됩니다. 일봉이 저점을 높이는 날에 매수를 노려봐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월봉 거래량은 이제 80% 넘었어요. 월봉 거래량은 81.73이니까 거래량은 늘 거예요. 예? 이번 달 거래량은 지난달 대비 늘 거기 때문에 거래량은 어쨌든 이제 354.62 이상은, 예, 막으려는 의지가 저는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윗꼬리를 어느 정도 그릴 거냐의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 코스피 200 지수는 370, 그 다음에 코스피 지수는 2725, 예, 그 정도까지의 공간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공간이 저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공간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의 현물, 예, 개인의 현물 매도세가 멈추지 않으면, 거기까지는 일단 가고 나서, 예, 거기서 밀릴 건지 아니면 버틸 건지는 이제 그때 가서 또 자금의 흐름을 또 같이 보셔야죠. 오늘 개인이 곱버스 963억 샀습니다. 963억. 개인이 곱버스 사고, 예, 그 다음에 현물 팔고 선물 팔고, 그죠? 외국인이 현물 사고 선물 사면, 이건 뭐, 예, 하방 투자하는 사람한테 결코 좋은 흐름이 아니라는 건, 예, 감안하세요. 이게 지금 뭐 악재가 오늘 밤에 뜰 가능성 거의 없잖아요. 미국 증시가 열리질 않는데 무슨 악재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자금의 흐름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예, 공격적으로 하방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어렵고, 이미 코스피 200 지수의 주봉 고가를 넘었어요. 주봉 고가를 넘었기 때문에 이제 매도자 입장에서는 일봉이 고가를 낮추는 봉을 찾아야 되는데, 일봉의 고가를 낮추려면 기본적으로 음봉이 필요하죠. 예? 음봉이 나와야 고가를 낮출 확률이 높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종가가 양봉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일봉의 경우, 예, 아직은 하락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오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